엠마오 연구소.
나는 그렇게 생각한다. 그러니까 또 이 생각이 또 너무 확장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기독교인이고 목사고 간에 일단 진짜 사람답게 돈 관계라도 좀 되게 충실하면 좋겠어. 그러니까 내가 되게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. 그 래퍼 저스디스님께서 그런 말을 했어요. 비지니스가 있어야 가족이 있는 거야. 이런 말을 한 적이 있거든. 근데 나는 이 말이 정말 맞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아마 저스디스가 이런 말을 왜 했을까? 아마 그런 것 때문일 거야. 비즈니스를 무시하고 가족, 가족 이제 이런 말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런 말을 했겠죠. 근데 그러니까 이런 건 뭐겠어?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사람을 갖다 썼으면 아니면 뭔가 이제 어떤 계약 관계가 있으면은 약속에 충실하고 그런 이제 주고받기를 철저하게 하는 거를 한 상태에서 그게 기반이 된 상태에서 가족 관계를 얘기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야 우리 가족이니까 얘 뭐 그냥 할 수 있잖아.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지. 가족이면은 더 뭐랄까 일 시켰으면 돈을 더 잘 챙겨주고 그렇게 했겠지. 그러니까 비즈니스를 무시하고 어떻게 가족이 있냐. 나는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비즈니스부터 갖추고 신앙을 논해라. 난 약간 이쪽이거든요. 이게 약간 기독교에 그게 있잖아. 예수님 하신 말씀 중에 이제 삯꾼을 경계해라. 삯꾼이 뭐야? 이제 돈만 보고 일하는 사람. 이런 것 때문에 약간 이제 돈 얘기를 하는 게 교회에서 약간 좀 경계시 되는 게 있는데, 아니 물론 삯꾼도 나쁜 거겠지. 정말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마음가짐이 아니라 혹은 이제 정말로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역하는 게 아니라 돈만 밝히면 문제가 되겠지만, 내가 봤을 땐 정말 하자들은 뭐냐면은 내가 봤을 때 정말 나쁜 인간들은 돈값조차 제대로 안 하는 인간. 그러니까 내가 돈을 받았어. 그러면은 사실 정말 상식적으로 돈을 받았으면 그 사람이 해야 될 일이 있는 거야. 근데 거기에 대해서 충실하지 않는다든가 아니면은 사람을 갖다 쓸 때 제대로 값을 치르지 않는다든가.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너무 상식적인 거거든. 내가 어떤 사람한테 도움을 갖다 썼어. 그러면은 그 사람한테 페이를 줘야 맞는 거지. 근데 만약에 내가 페이를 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. 그러면 최소한 이 페이에 상응할 수 있는 뭔가를 줘야지. 그러니까 페이를 못 주기 때문에 더 미안한 마음. 그러니까 야 진짜 너무 미안하다. 내가 원래 페이를 줘야 되는데 이렇게 도와줘서 너무너무 미안해. 혹은 고마운 마음. 하다못해 이런 거라도 잘 표현하면은 어느 때는 페이 이상의 가치를 할 때가 있어요. 뭐 이런 거라든가 아니면은 그 사람한테 최소한 어떤 동기부여. 그러니까 페이를 줄 수 없지만 이게 어떤 취지의 일이고 네가 이걸 왜 해야 되냐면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공급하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값은 꼭 돈이 아니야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주는 게 비즈니스적인 상식이고, 그러니까 내가 돈을 받았다라고 한다면은 그 돈에 맞는 값을 하는 게 정상이라고 하는 거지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교회 교역자야. 교회에서 돈을 받고 있어.
아, 솔직히 맞잖아. 교회에서 월급을 받고 있잖아. 그 말은 뭐야? 교회에서 사람들이 어차피 저 사람들이나 나나 똑같이 교회 다니고 있어. 근데 왜 나만 돈을 받아? 저 사람들은 어찌 보면 교회를 돈 내면서 다니고 왜 나는 돈을 받으면서 교회를 다녀? 그 말은 뭐야? 저 사람들이 못할 만한 어떤 가치를 나한테 기대한다는 거거든. 그러면 내가 저 사람들이 나한테 주시는 돈에 부끄럽지 않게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했을 때, 그러니까 돈을 받는 목사만이 할 수 있는 역할, 그게 바로 뭐야? 사람들을 올바로 가르치는 거. 야, 진짜 내가 돈값 해야 되겠다. 사람들이 나한테 주는 돈이 아깝지 않게라도 돈값 해야 되겠다. 나는 이게 사실은 가장 어찌 보면 비즈니스적인 상식이죠. 그러니까 내가 돈 받았으면 받은 만큼 하고, 내가 뭐 예를 들면 누군가한테 어떤 도움을 받았으면 그에 맞는 값을 치르고, 이게 사실은 비즈니스인데 이것조차 없는 상태에서 신앙을 논한단 말이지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돈 받았으면서 돈 받았으면서 받은 만큼도 안 해. 그러면서 아, 이 교회는 뭐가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불평만 많이 한다든가 교역자들이. 아니면은 내가 이 교회, 그러니까 저 목사님이 어쨌든 나한테 월급을 주신 덕분에 내가 살 수 있단 말이야. 그럼 저분한테 어찌 보면 생계를 위탁하고 있잖아. 근데 막 맨날 담임 목사님 욕을 한다든가. 아, 그렇게 싫으면 그 돈은 받지 말든가. 아니면 반대로 교회에서 막 사람을 갖다 쓴단 말이야. 갖다 쓴 다음에 그에 맞는 값을 안 치러. 아까 말했던 것처럼 돈도 안 주고 하다못해 거기에서 고마워하는 것도 아니고. 그러니까 이런 비즈니스조차 없는 상태에서 신앙을 논한다는 게 난 되게 웃긴 거야. 그래서 신앙인적인 삶을 살겠다라고 한다면은 제발 비즈니스 상식부터 갖추면 좋겠어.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 되는 정말 상식적인 행동. 받았으면 받은 만큼, 또 남한테 얻었으면 또 거기에 상응하는 무언가를 주는. 그러니까 나는 그게 진짜 되게 상식적인 일이고, 일단 신앙을 논하기 전에 뭐 야 신앙이잖아 하나님 나라잖아 어쩌고 저쩌고 하기 전에 비즈니스부터 갖춰야 하나님 나라고 신앙이고 교회고 있는 거다. 그렇잖아. 같은 교회 사람이니까 더 같은 공동체 식구니까 더 챙겨주면 챙겨줬지 왜 이것도 안 챙겨주고서 맨날 무슨 뭐 신앙이 공동체가 어떻고 그런 말을 하는 거야. 갑자기 쓸데없이 <laughs> 너무 뜬금없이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.
엠마오 연구소.